지상파 중계 KBS에서 8월 한 달 동안 화요일마다 이제 지상파 중계를 한대요. 이제 6시 반부터 이제 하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주부 여러분들의 성원이 지금 성원이란다.
아, 그래요?
뭐라고 해야 되냐. 원망이 지금 <laughs> 들려오고 있습니다. 아니 생생정보 봐야 되는데 왜 야구를 지금 KBS, ETV에서 저녁 6시 반에 하냐. 일일 드라마도 못 보게.
음.
그런데 어제 경기는 지상파 중계가 아깝지 않은 정말 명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일 대 감보아 진짜 숨막히는 투수전이 펼쳐졌는데요. 하나의 실수 그리고 단 하나의 적시타가 승부를 갈랐습니다. 7회 네일과 감보아 선수의 팽팽한 맞대결, 균형은 결국 7회 김태군 선수가 적시타 하나를 딱 때려내면서 여기에서 또 깨지고 말았는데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과 롯데의 좌완 선발 알렉 감보아가 최고의 투구를 또 주고받았습니다. 네일 선수는 6이닝 동안 2피안타 8탈삼진 무실점이었고요. 감보아 선수도 7회 올라와서 또 실점을 억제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이 김태군 선수에게 적시타 하나를 맞고 2실점하고 말았는데 진짜 눈이 부신 투수전이었다. 눈 정화하는 그런 투수전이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어요.
아, 전 근데 지금 야구의 인기가 이 정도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건가요?
야.
공중파에서 평일에 6시 반 경기?
<laughs> 그러게. 아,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티빙으로 이제 중계가 넘어가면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면은 또 이제 온라인으로 못 보시는 분들, 혹은 이제 케이블 TV 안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야구 중계를 보실 수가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뭐 이렇게 종종 이렇게 틀어주는 거 뭐 이유가 있다고는 생각은 합니다.
음, 음, 음.
어쨌든.
저는 야구 볼래 생생정보통 볼래 <laughs> 보면 저는 생생정보통 보죠.
위원님은 야구를 평생 보셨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
아니 생생정보통만큼 재밌는 거 진짜 없는데.
아, 거짓말 치지 마. 위원님 지금 저한테 들켰어요.
왜?
생생정보통이라고 하는 사람은 요즘에 안 보는 사람입니다.
어. 그거 저 뭐지?
생생정보로 바뀐 지가 지금 몇 년인데.
아니 그러니까 그거 저거잖아. 그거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막 세상 돌아가는 거 막 이런 거.
아, 그쵸, 맞아요.
그래 그거
세상 돌아가는 거래.
아 그거 막 뭐 어디 뭐 시장도 막 가가지고 뭐 시장 분위기도 막 가서 막 직접 체험하기도 하고 막 그거 참 재밌는 건데.
<laughs> 맞아. 아유, 어쨌든 이 지상파 중계로 이제 야구 경기가 나온다는 건 그만큼 위원님 말씀처럼 야구 인기가 어마어마하다.
음.
야구를 또 보고 싶은 분들도 그만큼 많을 것이다. 시청률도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정보 프로그램 생생정보를 밀어내고 지상파에서 야구 틀어주는 거면 시청률도 어느 정도 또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그 공중파가 1년에 몇 경기를 중계를 해야 되는 그 계약이 있어요.
안 하니까. 예.
뭐 열 몇 경기가, 뭐 스무 몇 경기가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고, 뭐 대부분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휴일 빨간 날, <laughs> 빨간 날 주로 많이 공중파가 <laughs> 거의 대부분 하는데, 아, 어쨌든 뭐, 네, 이거 완전 황금 타임인데.
네네. 그쵸. 낮 시간에, 그죠? 예. 야, 저녁 시간에, 그지? 야. 그니까 돌비수님 어제 역시나 ETV 11 드라마 여왕의 집 드라마 톡방은 불평불만 가득했습니다.
그 드라마 시청하시는 분들 어쩌라고, 어쩌려고 그냥 이걸 한대.
요즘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 재밌다고.
그래?
저 여자친구도 그거 봐가지고, 요즘 재밌는데 왜 야구하냐고 이러는데, 어쨌든 그 결방도 불사할 정도로 좋은 투수전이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.
네일 선수도 호투 펼쳤고 감보아 선수도 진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, 올 시즌 프로야구를 대표하는 최고의 외국인 투수라고 해도 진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두 선수는.
맞습니다. 네, 뭐 내년에도 또 볼 수 있는 선수들이고, 아, 내년에 볼 수 있나?
모르겠네. 네, 미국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는 못해서 못 보는 게 아니고 잘해서 이적을 해버리면은, 아, 근데 이 두 명의 투수가 선발을 알고서 이 공중파에서 중계를 했나?
예. 잘해서, 예.
아니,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다 가미가 됐겠지.
글쎄, 그거, 요번 순서에는 여기다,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.
아니 롯데와 기아 경기라면은 뭐 엄청난 무조건이긴 한데, 야, 어제 그러면은 잠실 경기하고, 야, 여기 기아하고 롯데 경기 진짜 재밌었어.
무조건이고. 그니까요. 어제 시청률도 3.4% 나왔다고 합니다. 어우, 진짜 많이 나온 거긴 한데, 어쨌든 그렇습니다.
와.
어제 실책이 가른 또 명승부 균형이 깨진 거 7회였죠. 7회 초 무사 만루 상황에서 김태군 선수의 2타점 적시타가 또 나오고 말았는데, 이 오선우 선수의 이 투수 앞 땅볼, 요걸 이제 감보아 선수가 너무 빨리 처리하려고 하다가 이걸 더듬었어요.
음.
더듬는 바람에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를 또 추가하지 못한 장면이 굉장히 좀, 이 롯데팬 여러분들께서는 아쉬운 그런 장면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선발 네일이 6이닝을 또 무실점으로 막아냈고요. 7회 성영탁, 8회 한재승, 9회는 이제 전상현 선수가 1이닝 동안 무실점 릴레이를 완성하면서 롯데 타선을 완벽하게 또 봉쇄를 해냈는데, 어제 경기 롯데팬 여러분들께서 아쉬운 장면들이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이 전준우 선수, 캡틴 전준우 선수가 햄스트링 쪽이 좀 이제 불편해가지고 이르게 교체된 게, 이게 결국에는 후반에도 승부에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고, 이 다행인 점, 그리고 또 이제 성과라고 한다면 이제 윤성빈 선수가 최근에는 불펜으로 출격하면서 꽤나 또 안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 아, 윤성빈 선수 참 오랜 시간 동안 참 고민 또 고생 많았는데, 네, 좀 잘했으면 정말 좋겠어요, 저는. 예. 막 저번에 선발 등판을 해서 이 막 손을 막 이렇게 손이 막 떨리는 막, 예, 막 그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었는데, 아, 저는 진짜 윤성빈 선수 저는 응원합니다.
9실점 했죠. 1이닝 9실점. 바들바들바들, 그죠? 예. 아, 그래요.
네.
윤성빈 선수가 1이닝 9실점 한 이후에 9경기에 나와서 1승 7.1이닝 2볼넷 삼진 6개 평균 자책점 0라고 합니다. 불펜으로 나와서는 잘하고 있네요.
그러면은 선발로 긴 이닝이 이 선수한테는 맞지 않는 옷일 수도 있는 거죠.
예. 그럴 수 있죠.
또 강한 그 구위를 바탕으로 이닝을 짧게 끊어가는 것도, 그러니까 이 스텝이나 감독의 구단도 선수가 어떤 포지션에서 가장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도 있어야 돼요.
그렇죠.
네.
예. 아깝긴 해도.
이게 무작정, 그러니까 그게 뭐 다양하죠.
예.
선발인 선수가 중간으로 들어갔을 때 또는 뭐 중간에서 안 되는 선수를 선발로 바꿨을 때 보직은 마운드 쪽에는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내야가 안 되는 선수를 굳이 내야를 계속 시키는 것보다는 외야로 또 뭐 전향시킬 때 그리고 좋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주현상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처럼 야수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좋은 또 어깨랑 좋은 제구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또 투수로 또 바꿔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거.
전향하는 것도 답일 수도 있고. 전향할 수도 있고.
어쨌든 전 윤성빈 선수 중간에서 김태형 감독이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아, 그렇습니다.
네.
그리고 어제 경기에는 또 하나 주목할 장면이 있었죠. 기아의 슈퍼스타 김도영 선수가 또 70일 만에 1군에 복귀를 했는데요. 3번 타자 3루수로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만 4타수 무안타 삼진 3개, 그리고 5회에는 수비에서 실책까지 범하면서 아직까지 좀 경기 감각이 덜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. 그래도 이 기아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뭔가 기대가 되는 선수가 돌아왔다는 거, 요거 이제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아.
예.
지금 뭐 당장 지금도 중요하지만 앞으로도 기아는 지금 올 시즌 끝까지 이 5강 경쟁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김도영의 합류는 너무나도 반가운 뉴스죠.
그럼요.
네, 당연히 뭐 많은 것들을 또 해줘야 되고 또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니까 일단 건강하게 돌아온 것만으로도 어제 경기는 뭐 기록적으로는 뭐 이렇게 뭐 두드러지진 않았지만 앞으로 해줄 게 많은 선수입니다.
맞습니다. 김도영 선수의 복귀, 또 앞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순위 경쟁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할지 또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